D야 D 놓고. 자, 근데 앞에 차 있으니까 뒤를 좀만 뺄까요? 후진으로?
아틀란 지도가.
음. 자, 좀만 빼세요. 브레이크 떼면 돼. 음.
뒤에 택시.
어, 괜찮아. 더 가요. 더. 됐어요. 응, D 놓고. 원래 저 전에서부터 출발이죠? 응, 한번 가보세요, 이제.
네네네. 이거를 끌려면,
자, 이제 D 놓고 핸들을 왼쪽으로 좀 많이 틀어요. 응, 핸들을 왼쪽으로 많이 틀고, 좌측 깜빡이, 처음에 출발할 때 좌측 깜빡이 켜고,
네. 이 완전 끝까지 다 돌렸는데.
네, 그렇게 해놓고 브레이크 떼고 이제 천천히 나가면 돼요.
네.
A 코스. 이제 풀고, 빨리 풀고, 계속 돌려요. 가보세요. 이제 엑셀 밟으면서. 이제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특이한 게 좌회전 차선에 계속 겹치더라고, 저쪽이. 왼쪽이.
그, 그 어떤 말씀인지, 이게, 네.
그러니까 왼쪽이 저기 가다 보면 좌회전 차선에 딱 걸려요.
네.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이 차선으로, 이게 일 차선, 이 차선이잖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이 차선으로 계속 가다가 저 굴다리 있잖아요.
네네네.
저, 저, 다리, 다리.
네네.
그거 지나면서 왼쪽으로 A 코스로 차선 변경해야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자, 앞에 연습하고 있네.
네. 아, 근데 저는 그게, 그 실격당한 것도 그렇지만, 이게 달리다가 저기 노란불로 바, 이게 바뀌어버리는 그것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되지?
예. 네. 바뀌죠? 응.
그, 달려야 되는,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 판단이 잘,
그래서 그 판단을 어떻게 하냐면, <laughs> 저 못 가네. 그 판단을 어떻게 하냐면,
네.
십 미터 전. 그러니까 요 교차로 이게 정지선이잖아요.
네.
십 미터나 한 이십 미터 전에서 왼쪽으로 나갑시다.
네.
깜빡이 켜고, 깜빡이 켜요.
차가 계속 오는데.
응. 자, 나가요. 엑셀 밟고 나가요. 그냥. 됐어. 풀고. 어, 밟고 나가요. 엑셀.
네.
밟고 나가요. <clears throat> 다시 오른쪽으로.
더 많이.
네. 근데 이렇게 신호가 나와 있잖아요, 지금.
네네.
자, 쭉 가다가, 아니, 음, 여기서 이제 엑셀을 한번 뛰는 거야.
네.
그리고 한번 더 봐요. 안 바뀌, 바뀌었죠? 빨리 서요.
네.
빨리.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처럼 해야 돼. 다른 방법은 없어요.
음,
한 이십 미터 전에서 엑셀을 먼저 띄고 브레이크를 밟을 준비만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엑셀에서 발을 떼어도 그 속도가 계속 유지가 돼요.
네.
속도 확 주는 게 아니라 딱 준비해놓고 안 바뀌면 다시 거의 다 왔잖아요.
네.
다시 엑셀을 밟아주고 바뀌면 점점 빨리 서주고. 그리고 N단 나와야 되고.
네.
출발.
아, 그래서 시험 볼 때 보니까는 그 같이 타고 먼저 봤던 그 사람은 한 이십에서 삼십 정도로 달리더라고요.
네. 속도를 여기서 너무 늦다 그럼.
네. 근데 그런 거 의미 없이 그 사람은 붙었거든요.
그래요?
근데 저는 안 못 붙고 정지선 넘어버려서.
어, 자, 한번 보고, 자, 가.
네.
근데 다시 밟아야 돼, 엑셀.
아,
자, 어느 정도 근처에 오면 그냥 엑셀을 또 밟아줘요. 자, 이제 왼쪽으로 나가야 돼요. 깜빡이 켜고. 너무 빨리 나간다?
아, 네.
네, 한 두 번 보고 들어가야 돼요.
아,
삼십 미터 미신으로 감점 내용이 있거든? 깜빡이 켜고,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그 다음에 들어가요.
아, 네.
자, 우리 두 번째 차선에서 좌회전.
네.
자, 이거는 괜찮아요. 진입했잖아요, 벌써.
네.
어.
천천히.
그냥 한 번 떨어졌어요?
네. 다 왔는데,
음. 다 와서.
난 진짜 실격시킬 줄 몰랐거든요.
신호 위반은 어쩔 수가 없어요. 신호 위반은 바로 그냥 실격이에요. 그러니까 신호 위반 피하는 방법은 그것뿐이 없어요.
음,
미리 보고, 엑셀 띄고, 한 번 더 확인하고, 안 바뀌면 엑셀 다시 밟고. 그러니까 이 정도 거리에서는 속도가 빠르면 지금 딱 바뀌었잖아요.
네.
못 서요.
네네.
서도 밀려서 저기 안에 들어가서 쓴다고. 그럼 무조건 실격이잖아요. 그 전에 한 십 미터나 그 정도 전에서 다 판단이 벌써 끝나요. 특히 속도가 빠를 때는 그 전에 끝내고, 우회전이나 좌회전이나 이제 속도를 좀 줄이면서 갈 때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때는 진입하기 바로 전에도 한 번 더 봐야 되고, 쓸 수가 있으니까. 속도가 안 빠르니까.
방법이 없는.
음, 방법은 그거예요. 방법은 있죠. 근데 운전 잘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가다 갑자기 바뀌면 못 서요.
그 시험 제도 중에 제일 억울한 게 신호위반이에요. 보통 일반 차들은 그 정도 바뀌면 그냥 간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제 규정은 실격 처리를 하게 돼요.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아, 그래서 내일도 그게 제일 걱정인 게 지금 신호위반 때문에.
자, 출발. 그러니까 약간 운도 따라줘요. 자, 밟아주고 쭉. 그렇지. 저 가서 이 차선으로 꺾고 풀고 엑셀. 여기가 신호가 많네요.
예. 근데 오히려 여긴 차가 많으니까 그게 좀 덜 그렇더라고요.
어.
천천히 가니까. 근데 여기 지나고 나서 차가 좀 없는 데가, 아,
자, 이럴 때도 한번 보는 거야. 자, 가요. 가. 이제 진입했잖아요. 정지선을. 일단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음, 이건 감, 실격 아니에요.
아, 그,
그냥 가면 돼. 엑셀. 음, 그리고 이렇게 차, 차선 물고 있잖아요.
네,
물고 있으면, 저기 뭐야, 들어왔다 생각하고 거리 띄우고 가고 계속.
네,
자, 또 여기 한 번 더 보는 거야. 갑자기 바뀔 수도 있잖아.
네,
자, 가요. 밟아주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느릴 때는 바로 앞에서도 봐줘야 되고, 속도가 빠를 때는 한 십 미터 전에서 판단이 끝나야 돼.
네.
자, 한 번 더 보고. 오케이. 밟아. 밟아.
아, 거의, 아, 아,
됐어. <laughs> 빨리 정지선을 넘어가야 돼. 응. 그래야 정지선을 딱 넘어가면 일단 바, 저렇게 바뀌었잖아요.
네.
저렇게 앞차들은 저렇게 가면 이제 실격이 되겠지.
아,
그래서 이 정도에서도 한 번 더 보고, 안 바뀐다 그러면 빨리 엑셀 밟아서 빨리 지나가야 돼.
앞에서도 문제구나.
음. 그래서 여기 차가 많이 밀리면 약간 거리를 띄우고 가요.
네.
한 십 미터 이상.
어.
왜냐면 우리가 엑셀을 밟을 수 있게. 그 거리를 약간 띄우고, 너무 붙어서 가다 보면 앞차 지나가고 우리 갈 때쯤 되면 딱 바뀌면 나도 모르게 신호위반 되는 거야.
아, 신호위반이지. 이게 겁나더라고요.
음, 밟아주세요. 밟아주세요.
네.
그렇지. 빨리. 또 너무 서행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 흐름 맞추면서.
네. 네. 아, 근데 그 시험 볼 때는 그런 게 전혀 소용이 없더라고요. 뭐, 뭐, 흐름을 잘 맞춰 그거는 더 가산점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어. 근데 흐름이 안 맞으면 브레이크.
네.
브레이크. 이럴 때 이제 줄여주고.
네.
그렇지. 자, 엑셀 밟고. 자, 이제 신호 없으니까 이제 속도 맞춰주고. 쭉. 약간 엑셀 밟으면서. 멀리 보고. 엑셀 밟으면서. 밟아줘요. 응, 좀 밟아도 돼. 언덕이라서 조금 더 밟아봐요. <laughs> 이렇게 겁을 먹어. 괜찮아요. 조금 속도를 내주면 돼요. 사람 있나 보고 가고. 자, 이제 또 속도 내주고, 또 우측 깜빡이 켜고, 또 엑셀 밟아주고 살짝. 약간 밟아줘요, 엑셀.
엑셀을요?
어, 엑셀을 살짝, 살짝, 살짝.
지금 좀, 좀,
안 가잖아, 차가.
아니, 요 정도로 가는 거 아닌가요?
어, 맞아요. 맞는데, 어, 이제 계속 줄잖아, 속도가.
네. 아, 제가 브레이크를 지금 밟고 있어서.
어, 자, 이제 또 엑셀 밟아주고. 왼쪽 이제 한번 보고, 진입할 때.
네.
그렇지. 엑셀 밟아주면서. 엑셀 밟아주면서. 밟아주면서 속도 내면서 들어가야 돼요. 삼십 미터 가다가. 자, 얘 보내주고, 지금. 됐어요. 앞에 보고.
아, 저기서 왼쪽을 안 보면 실격이라고요.
어. 실격이죠. 왜냐면 겹치는 차선이라서 그래요.
어.
자, 이제 속도 더 내주고. 한 오십 정도.
신호 한번 보고 가고. 속도 돼요. 자, 가고, 차 들어온다, 브레이크 뛰고, 신호 한번 더 보고 가고, 엑셀 또 한번 보고 스톱.
어,
그렇지. 알죠? 지금 알겠죠?
음, 네.
어, 그 앞에서 또 한번 봐야 돼. 이렇게 느릴 때는. 그리고 페달을 밟을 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밟아요.
네. 네네.
그렇게 하지 말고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밟아야 돼. 이렇게 뒤꿈치 뛰지 말고.
예.
그래야 이게 동작이 빨리빨리 되죠.
아, 네.
음, 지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너무 늦어.
네.
엑셀 밟아줘요. 한 십 미터만 유지하면 돼요. 너무 멀리 뛰지 말고. 너무 신호 무서워하지 마. 엑셀 밟고. 자, 한 번 더 보고. 오케이, 밟고. 그렇지. 자, 한 번 더 보고. 오케이, 밟고. 됐어. 속도 좀 내주고 쭉. 버스 들어오면 줄이고. 운전 잘하네요.
근데 진짜 아무 소용이 없더라. <laughs> 막 연습할 때도 아, 잘한다고 막 그랬었는데 실격당.
<laughs> 잘해요, 지금. 자, 신호 한번 더 보고, 가고. <laughs> 이게 정지선이에요. 지금 넘은 거야. 이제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예.
자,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해요. 맨 오른쪽은 버스 정류장이라서 가면서, 자, 없죠? 앞에 보고, 신호 보고, 오케이.
신호가.
아, 이건 괜찮아?
네.
자, <laughs> 이제 서야죠. 신호가 상당히 많네. 장난 아닙니다, 신호가.
몇 시 시험에?
세 시부터 하면은 거의 막상 볼 때 한 네 시쯤에 보는 것 같더라고요.
네 시쯤 보면 차 좀 많죠?
네 시에서 네 시 반 이 정도. 네, 많아요.
어.
이, 이것보다 조금 더 더 많은.
더 많을 거야. 네. 퇴근 시간이 조금 겹치는 시간이라서. 이렇게 밟고. 네, 엑셀 띄고, 한 번 더 보고, 밟고. 그래, 이거야. 엑셀 밟아야지. 어.
여기 진짜 많아요.
음, 한 번 더 보고, 밟고. 그렇지. 그 순간, 그걸 이제 빨리 판단해주면 돼요.
네.
한 십 미터 전에서 판단하면 돼요. 이 차선 잘 들어가야죠. 이 차선으로.
아, 이- 지금 제가 이 차선이죠.
그렇죠. 저 맨 왼쪽이 좌회전 차선이니까 이 옆에 트럭이 일 차선, 우리가 이 차선.
저긴, 저기. 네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길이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잘 보고 들어가요.
네네네, 맞아요.
혹시 또 저 트럭 같은 차들이 저 이 차선으로 갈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옆에 주의하면서 가야 돼요.
아,
막 밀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원래 우리 차선이죠. 이 차선이거든요.
네네.
여기서 미리 들어가야 되나요? 지금?
네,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됐어. 버스 정류장 조심하고 속도 줄이고. 오케이. 가고. 괜찮아. 피하지 말고. 또 깜빡이 켜고.
아, 제가 우회전을 잘 못해가지고.
어, 천천히 가면서 한 반바퀴 정도 돌리면 돼. 반바퀴. 요 기둥 있는 데서부터.
네, 네,
요 기둥 있죠? 부동산 대출서 있는데. 자, 왼쪽 한번 보고. 자, 사람 없죠? 자, 살살 꺾으면서 이제 반바퀴, 반바퀴 됐어. 됐어. 계속 꺾으면 안 돼요.
네,
엑셀 밟으면서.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똑바로 될 때까지. 자, 이제 풀고 엑셀. 가속. 쭉 치고 올라. 여기도 한 반바퀴 꺾어야 돼. 반바퀴 좀 더 돌아가요, 여기는.
네,
화살표 쪽 오면 이제 속도 줄이고. 횡단보도 들어가면서부터 핸들을 꺾기 시작해야 돼요.
네,
자, 일단 횡단보도 신호 보고. 보행자 신호치. 횡단보도 신호. 오케이. 가고, 왼쪽에 채워놔 보고. 안 오죠?
네,
이제 엑셀 살짝 밟으면서 이제 꺾어요. 반 바퀴 됐어. 더. 오른쪽으로 좀 더. 좀 더. 응. 자, 이제 풀면서 천천히. 저 밑에 가서 쓰는 거지, 이제.
네.
쭉 가. 나가야 돼.
저기 앞에 차가.
음. 저 버스 앞에 아니에요?
예, 그럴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우측 깜빡이 켜고 저 앞에 세웁시다. 저기 버스 앞에.
예.
이때도 백미러 보고 오토바이나 자전거나. 가. 가.
하고, 정지.
정지. 종료. 거꾸로.